하나님은 선한 분이에요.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진리가 온 세대에 걸쳐 지속될 것이다. 시편 100장 5절 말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시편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노래한 구절들이 많이 나와요. 진실로 선하심과 자비하심이 내 생애의 모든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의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오늘 본문 말씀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노래한 시편이지요. 마귀는 항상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격하고 그 뒤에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의심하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확실히 뿌리내려 믿음이 강한 상태에는 공격이 먹히지 않기 때문에 아직 말씀이 희미할 때, 말씀이 씨앗 상태로 있을 때 그 말씀을 빼앗아 가려고 해요. 그러고 그 뒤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하지요. 이것이 마귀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는 전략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대로 살 때 성공이 보장되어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성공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말씀대로 살지 않고서 실패를 경험할 때 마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생각을 그 사람에게 넣어줘요. 하나님을 의심하고 원망하게 만들어요. 그 사람의 힘과 도움의 근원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마귀의 전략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날마다 묵상하고 여러분의 사고방식이 되게 해야 해요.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마세요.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하심은 영원해요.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